고마해라. 고마해라고. 콧구녕 막힌다. 아이, 코 부사뿐다 진짜. 안 들리나? 아, 아니 이래 말하는데 안 들려? 바퀴 마, 마, 불이야! 불이야!
네?
마,
네?
불났다.
벌써요?
니 코에.
어, 어, 아, 몰랐다.
죽는다 진짜.
죄송합니다.
이 씨발 진짜 씨.
죄송합니다.
집중 안 하가 안 되나 빨리.
음,
잘 때 집중해.
네.
한번 코, 코, 씨. 코에 불 질러 핀다.
네.